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 종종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아무 말씀도 없으십니까? 제가 잘못한 건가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곧 부재가 아니라 기다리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무응답이 아니라 더 좋은 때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일부, 침묵은 버림이 아니라 기다림이다. 많은 성경 인물들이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했습니다. 욥은 말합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욥기 23 아웃. 다윗도 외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시편 11. 하지만 그들은 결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침묵의 시간을 통해 믿음을 시험하고 성장시키고 계셨습니다. 2부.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과 다르다. 하나님의 응답이 지연될 때 우리는 종종 조급해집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주는 결단코 더디지 아니하시며 오직 오래 참으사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고. 베드로후서 3:9. 그리고 전도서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범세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3:1. 하나님은 우리를 잊은 것이 아니라 더 깊은 계획 안에서 가장 적절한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3부. 침묵 속에서 우리를 준비시키신다. 침묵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 축복이 오히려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13년의 억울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침묵의 시간이 끝난 후 애굽의 총리가 되었지요. 그 말씀이 응할 때까지 여호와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시편 159. 침묵은 단련입니다. 그리고 단련은 축복을 담을 그릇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4부. 끝내 하나님의 응답은 오며 그때는 가장 선하다. 우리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때가 찼을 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조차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까지 30년을 기다리셨습니다. 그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갈라디아서 4:4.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는 늦은 것이 아니라 정확한 때입니다. 우리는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법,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맺은 말, 기다리는 믿음이 복된 이유. 말씀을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나눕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당신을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준비시키고 계신 시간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응답이 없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사야 40:31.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은 임합니다. 침묵의 시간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고 오늘도 담대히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